우와! 예! 와! 와! 잠깐만요. 잠깐만요. 그 노래 더 신나는 거 혹시 있을까요? 쿵짝쿵짝하는 거? 와! 와! 여기까지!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와. 숨 안 차세요? 괜찮으세요? 지금 그러면 의정부시에서 사시는 거예요?
야구하고
아, 여기 의정부시에서 야구하시는 거예요? 아, 그러시구나. 뭐 의정부시에서 살아보고 싶다 이런 생각도 한번 해보셨나요?
너무 살기가 좋고요. 음식점이 너무 많아서 시골도 나고 1차, 2차 회식하고 구경하고 있어요.
알겠습니다. 나중에 또 시간이 지나면 혹시 나도 의정부에서 꼭 한번 살아야겠다라는 생각 드실까요?
아, 예, 밀락동에서 한번 살고 싶습니다. 너무 살기가 좋은
구체적으로 어떤 부분이 살기 좋은 걸로 보이실까요?
우선은 환경문화도 좋고요. 음식문화도 좋고 큰 시설 문화도 너무 많아서 좋습니다.
아, 예, 여러분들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사진 찍으시는 거죠? 아, 오픈 키시느라 시간이 오래 걸리신다고 했어요. 아, 예, 찍어도 돼요. 아, 예. 감사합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